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물었다. 댁의 부인 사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장막 안에 있습니다. 그때 주께서 말씀하셨다. 다음 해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너를 다시 찾아오겠다. 그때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사라는 아브라함이 등지고 서 있는 장막 어귀에서 이 말을 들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나이가 많은 노인이었고 사라는 월경마저 그쳐서 아이를 낳을 나이가 지난 사람이었다. 그러므로 사라는 나는 기력이 다 쇠진하였고 나의 남편도 늙었는데 어찌 나에게 그런 즐거운 일이 있으랴 하고 속으로 웃으면서 중얼거렸다. 그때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사라가 웃으면서 이 늙은 나이에 내가 어찌 아들을 낳으랴 하느냐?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 다음에 이맘때 내가 다시 너를 찾아오겠다. 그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아멘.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되셨나요? 자, 가기 전에 이제 사순절 넷째 주를 살아가는 우리 앞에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옆에 나오는 사진을 하나 같이 볼 건데, 웬 지도 사진이 하나 같이 나와요. 어, 여러분 혹시 마지노선, 마지노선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어, 마지노선은 이제 보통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라고 할 때 이제 사용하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능성 중에 가장 마지막 그리고 최후의 보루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용되는 말이에요. 어, 초등부 친구들도 아마 이런 말을 들어보거나 사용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마지노선이란 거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건데, 어, 옛날에 세계 일 차 대전이 끝나고 프랑스는 어떤 나라도 함부로 침입할 수 없는 그런 방어선을 만들고자 했어요. 어, 독일 국경이랑 뭐 벨기에 국경에 해가지고 이렇게 옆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큰 성벽을 지었다고 합니다. 밑에 막 무슨 철도도 있고 뭐 무기, 무기고 뭐 아무튼 그런 엄청난 걸 만들었대요. 뭐 라인강을 따라서 길고 거대한 요새를 지었는데 이게 무려 칠백오십 킬로미터. 어, 칠백오십 킬로미터면 어느 정도죠? 아무튼 우리나라보다 더 큰 면적을 가진 그런 성벽을 구축했다고 합니다. 어, 대충 그 만리장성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이 선은 육군 장관이었던 마지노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는데, 어, 프랑스 사람들은 이 선, 이 장벽을 믿고, 어, 독일 나치에게 안일하게 대응하다가 결국 호되게 당하기도 했다고 해요.
우리는 이 마지노선을 두고 종종 이야기합니다. 그래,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야. 그래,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니까 이제 진짜 해야 돼. 이렇게 보통 나 자신이나 어, 이런 해야 하는 숙제들을 미룰 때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어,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시간과는 조금 다르더라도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시고 이루어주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음으로 순종했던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에게 마지노선 같은 거는 없었답니다. 와, 하나님 진짜 내일까지 이거 기도 안 들어주면 하나님 안 믿을 거예요. 뭐 이런 마지노선 뭐 그런 것들이 아예 없었다고 해요. 오히려 이런 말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꼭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는 믿음으로 순종합니다. 아멘 했던 아브라함이었다고 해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를 같이 살펴볼 거예요. 자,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집 앞에 서 있는 세 사람을 보고 달려가서 그들의 집을, 그들을 집으로 들였답니다. 그리고 편하게 쉴 수 있도록 발을 씻을 물도 가져다 주고 맛있는 음식도 대접했대요. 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네요. 야, 우리가 내년 이맘때 다시 올 건데 그때 어, 당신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자식이 없어서 슬퍼하던 사라에게는 정말 큰 일이었어요. 큰 좋은 일이었어요. 하지만 사라는 이 말을 듣고 기뻐하기보다는 허탈한 웃음을 지었답니다. <laughs> 아니, 내가 나이가 몇인데 아기를 가져 하는 생각과 함께 말이에요. 당시 사라의 나이는 팔십구 세였다고 해요. 아기를 갖기에는 너무 많은 나이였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집을 떠났던 그 나이보다 훨씬 더 많은 나이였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사라가 웃는 것이냐? 나에게 불가능한 일이 있을 것 같으냐? 내가 내년에 다시 올 때 반드시 사라에게 아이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자 사라는 너무 두려워서 어, 제가 웃지 않았습니다 하고 대답했지만 하나님은 사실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이 저 별들처럼 많을 것이다 하고 약속했던 것을 보았답니다. 어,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세요. 할머니가 된 사라에게 이삭이라는 아들을 낳게 하신 것처럼 말이에요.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고 이루어지지 못할 약속은 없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셨어요. 누구도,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할 그 타이밍에 말이에요. 자, 다시 돌아와서 어, 우리는 종종 그렇게 한계를 가지고 살아가요. 한계를 정해놓고 살아가요. 어, 사라가 마치 나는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아기를 더 이상 낳을 수 없어. 저거는 믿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이렇게 코웃음을, 아니면 허탈한 웃음을 쳤던 것처럼 말이에요. 난 여기까지야. 내 힘으로는 여기까지밖에 할 수 없어. 하, 내가 그렇지 뭐. 여기가 내 마지노선이야. 라고 말할 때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언제나 한계가 있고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불가능을 뛰어넘을 수 있어요. 우리의 마지노선은 우리의 생각 속에서, 어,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존재하고 있지만 어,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 그 마지노선은 언제든 넘어설 수 있답니다. 그 마지노선은 무엇이든 할 수 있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 우리는 어, 우리의 힘으로 뭔가 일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렇게 어려운 일들을 닥칠 수가, 닥칠 때가 있답니다. 어, 그럴 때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너의 기도를 들어주겠다고 꼭 응답해 주실 거랍니다. 어, 응답이 느릴 수도 있어요. 마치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주겠다고 해놓고 어, 나중에 이제 별 보여주면서 약속하시고 나서도 아들을 주지 않으셨다가 이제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긴 기간 동안 기다림이 있었지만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어주고 들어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어, 사순절 넷째 주를 살아가는 우리 수원교회 초등부 여러분, 어, 우리의 마지노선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정합시다. 하나님을 우리의 마지노선으로 정한다면, 어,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하심을 믿으면서 그렇게 나아간다면 우리에게 마지노선은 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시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말이에요. 자, 그렇게 늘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하심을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언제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어, 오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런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았습니다. 어, 우리가 때로는 스스로 한계를 단정짓고 한계를 눈으로 보면서 살아가지만 어, 우리의 인간적인 눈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는 그런, 어, 우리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한계를 뛰어넘어서 주님의 자녀로서 한 단계 더 발전해 나갈 수 있고 어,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을 더욱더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